물축제 그 뭐 어디 있냐?
맞아, 장흥 물축제가 왜 칠월 삼십일일로
칠월 삼십일일로 돼 있는데 우리 이름도 들어가 있어요.
왜? 왜 칠월? 아, 그래?
어, 그게 칠월 삼십일일에서 연기된 거였었다 그랬잖아요.
포스터에 아예.
어.
근데 그게 포스터가 나왔어.
아, 진짜?
응.
칠월 삼십일일은 수요일이잖아.
그러니까 그때도 수요일이었잖아요.
다음 물축제는 시월인데?
아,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름이 있다고?
네, 저희 아예 포스터에 저희가 아예 올라가 있어요.
아, 그래? 그거 나 링크 해줘 봐봐.
네. 아, 잠시만요. 저, 그 제가 제가 받은 게 아니어가지고.
예. 시월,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일일이라고 얘기했는데 내가 잘못 알아들었나 봐.
음.
그걸 시월로 알아들은 거야.
그럼 원래 시월에 하나 더 있었다고 하는 그 시월이에요?
어, 그건 시월이 맞대.
전주는 시월이 맞고 어, 요게 칠월이네요.
사진 토리가 사진 찍어서
아, 그럴까요?
어, 인, 내귀 인스타에다가 오피셜에 올려라.
아니면 단체
배드민턴으로 밥, 밥 사기, 부루마블로 차 사기. 그 정도면 재밌을 것 같아.
음.
그래가지고 밥은 메뉴가 세 가지인데 골라봐. 하나는 샤브샤브, 하나는 뭐지? 고기 뷔페, 하나는 감자탕.
삼 번만 빼고.
감자탕 싫어하지? 뼈 발라야 돼서.
어, 어,
샤브샤브.
샤브샤브? 토리도 샤브샤브?
네, 샤브샤브.
샤브샤브 괜찮아.
어.
그리고 요즘엔 지방 가도 완, 옛날처럼 그렇게 허접한 건 없더라고. 웬만큼은 그래도 해놓더라고, 사운드가. 이제 분위기가 이제 뭐 현수막이나 그런 게 약해서 그렇지 사운드는 적당히 나오더라고. 옛날에 가면은 뭐 드럼도 없고 그런 데도 많거든. 엠알로 해야 되고 막 이런.
<laughs> 맨발로 해야 돼. 맨발로 해야 되는 뭐야?
아니, 엠알.
아, 엠알.
어.
그 뭐 하는 척 하는 거야? 뭐야, 나머지는 가면
그러니까 뭐 오라고 그래놓고 가는데 드럼을 안 갖다 놨어.
그러면 뭐 엠알 진짜 쓰고 다 다들 그냥 잭도 안 꽂고 그냥 하는 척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이메일 하고 있는데 내가 얘기했잖아. 사회자가 옆에서 아싸 아싸 막 이러고 글쎄 그거 늦는다니까 사회자가 <laughs> 막
사회자도 그거 하라고 돈 받았으니까 그런가 보다.
걔는 그냥 뭐 노래 부르다 말고 아 좀 조용히 해 뭐 그러고 싶다니까.
헤어지 헤어지는 노랜데 이별 노랜데 아싸 아싸.
멤버들이 다, 멤버들이 연주하면서 다 쳐다봤어. 사회자 아 이 새끼 뭐야.
<laughs>
살리고 살리고 막 이러고 막.
아, 씨.
잘 먹고 갑니다. <laughs>